이더리움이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대로 이제 끝난 거 아닌가 생각 드실 텐데 홀더라면 이 영상 필히 시청 바라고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이더리움이 너무 답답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사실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모든 좀 가상화폐들이 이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여러분들 진짜 코인이 이대로 끝난 건 아닌가 의심이 될 거예요. 하지만 이더리움만큼은 조금 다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사실 진짜 다른 알트코인들 바닥에 기어가고 있는 거에 비하면 양호하다라는 거죠. 이렇게 하락했을 때도 답 없다 하다가 단 몇 주 만에 상승을 해줬어요. 그리고 제가 확실하게 알아낸 내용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구글에 검색해서 나오는 정보들은 이미 가격적으로 반영이 됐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 거에 너무 의존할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진짜 중요한 건 가격을 움직이는 본질적인 요소를 아는 겁니다. 오히려 지금 구간에서는 세력들이 일부러 가격을 눌러놓고 있는 건 아닌가? 라는 관점으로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더리움은 현 구간에서 추가 조정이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건 진짜 아무도 모르는 구간이에요. 하지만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이더리움은 결국 피날레 급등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겁니다. 지금 하락 구간이니까 제가 괜히 기분 좋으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불장이 온다는 말도 아니고요. 다만 이더리움은 한 번은 남은 상승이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조만간 결국 상승해야 되는 이유가 너무 명확하게 있습니다. 이더리움 상승 요인을 바로 말씀드리자면요. 이더리움은 현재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이 있습니다. Lockup 해제는 뭔지 아실 거예요. 초기 투자자, 기관 투자자에게 매도를 할 수 있게끔 풀어준다는 거죠. 어? 그러면 더 하락하는 악재가 아닌가요? 라고 생각이 드시겠지만 아니에요. 이게 더 급등하는 호재로 작용이 될 겁니다. 비슷한 예시로 논란이 됐어요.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상승 조작했던 논란이 있었습니다. 협약 투자사에게 높은 가격에 매도를 하게끔 해준 거죠. 그래야 더 투자금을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요. 예, 그러면서 정확히 리플은 2월 달에 최고점을 갱신을 해줬습니다. 즉 현재도 마찬가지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도요. 시장 분위기가 안 좋지만 결국 이더리움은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귀신같게 한번 피날레 상승을 보여줄 겁니다. 하지만요. Lockup 해제가 풀리게 됐을 때는 바로 또 이렇게 하락해버리는 수가 있어요. 원래 코인이 환호에 가득 차면서 남들이 경주마 타듯이 매수할 때 그때 크게 조정을 주잖아요. 진짜 이더리움이 뭐 장기적으로 어떻게 우상향 줄지 몰라도 이 단기적인 움직임은 분명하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특히 시장이 계속 안 좋으면 이렇게 상승했다가 바로 빠질 수 있어요. 코인이 원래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우리 이더리움 이번에 세력재단과 똑같이 하자는 거예요. 똑같이 lockup 풀리기 전에 최고점에서 매도를 하자는 거죠. 진짜 방심하고 넋놓고 있다가는 매도할 틈도 없이 바로 이렇게 하락해버리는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일정을 알고 계셔야 이더리움이 잘 상승해 주더라도 중간중간 개미털기 무빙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인데 이런 무빙에 당하지 않고 좀 안전하게 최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는 거죠. 어디서 추가 매집해야 될지도 파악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예, 그렇다면 도대체 이더리움이 언제 재차 급등을 해주고 어디까지 오르며 lockup 해제가 언제 풀리는지가 제일 궁금하신 포인트일 것 같아요. 맞아요! 재단이 그런 것까지 일일이 공개를 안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누굽니까? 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이더리움 초기 커뮤니티 때부터 활동을 했고요. 전문 텔레그램 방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이더리움 lockup 해제 일정이랑 이 재단의 단기적인 목표가를 좀 알아냈어요. 예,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 한해서 공개해 드릴 거니까요. 구독 버튼 지금 눌러주시고요. 이제 재단도 계획을 할 거 아니에요. lockup 풀리기 전에 어디까지 상승시켜야겠다는 그 계획들이 있습니다. 그 목표가 말씀드리는 거고, 제가 이더리움 여러분들 이번만큼은 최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예요. 이더리움은요. 지금 매도가 굉장히 중요한 코인입니다. 우리가 매도까지 잘해야 돈을 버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정 부분은 진짜 고점에서 매도하고 다시 수량을 늘려 저점에서 매집을 해줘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거예요. 이 수익률 차이가 못해도 50, 60% 차이가 날 겁니다. 예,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저를 믿지 못하실 수는 있겠지만 이더리움이 지금 굉장히 어지러운 무빙을 보이고 있는데 제가 이번만큼은 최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게끔 실시간 대응하시라고 다 공개는 해드릴 거예요. 이더리움이 언제 재차 급등해주고 어디까지 오르며 lockup 해제가 언제 풀리는지는 꼭 파악하고 계셔야죠. 하지만 제 영상에서 공개하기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 타 유튜버가 이 정보를 남용하면서 위험한 금전적 요구를 하고 있는데 예, 그런 건 절대 사기니까 당하면 안 된다 말씀드리고 저한테 이더리움 lockup 해제 일정이랑 재단의 단기적인 목표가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해당하는 번호 문자 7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시게끔 lockup 해제 일정이랑 재단의 목표가를 전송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제가 손실 보지 않게끔 매수 매도 타점도 제가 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시게끔 도와드릴 거예요. 절대 금전적 요구 그런 거 없고 자동 문자 시스템을 통해서 그냥 lockup 해제 일정이랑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실시간 대응만 전송 도와드리겠습니다. 단 여러분들은 저한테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된다는 점만 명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제 개인 번호여서 선착순 100명까지만 좀 도와드릴 수 있다는 점 부탁드려요. 사실 제가 뭐 이렇게까지 해드리는 게 뭔 이득이 있겠다고 하겠습니까? 저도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제공해줘야 제 유튜버가 성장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만약 거짓 선동이라면 전 여기까지 못 오고 앞으로 얼마 있다가 제 유튜브도 망하는 게 현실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공개해드리는 거고요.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lockup 해제 일정만큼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 뭐 솔직하게 제 정보가 틀렸다 생각이 드신다면 뭐 받아보시고 그냥 무시해 주시면 돼요. 근데 전 장담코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께 손실로 해가 되는 정보는 안 알려드려요. 진짜 문자 전송 1분 걸립니다. 그걸로 우리의 시드 수백만 원, 아니 수천만 원이 왔다 갔다 하는데 만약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여지가 있다면 무료인데 좋지 않나요? 구독, 좋아요 어렵고 힘든 거 아니지 않습니까? 아직 안 눌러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좀 얘기를 드리는 건데요. 사실 우리 알트코인들의 무빙들이 예전 같지만은 않아요. 이제 코인을 좀 잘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죠. 비트코인은 계속 고점을 형성하고 있는데 못 오른 코인이 굉장히 수두룩합니다. 진짜 자칫 코인 하나 잘못 고르면 상승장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쉽게 물리고 끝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또 무엇보다 이미 이제 오른 코인들은 더 오르더라도 수익률이란 게 굉장히 적은 편이죠. 우리가 사실 인지를 해야 되는 게 코인을 하는 이유가 이제 리스크를 어느 정도 감수를 하면서 큰 수익을 노리는 거잖아요. 안 그랬으면 우리 주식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저는 누구보다 알트코인을 빨리 파악을 해서 급등 전에 매수하는 걸 즐겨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오랜 기간 알트코인 오래 못 들고 있어요. 바로 오르기 전에 매수를 하죠. 예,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요. 여기 이렇게 제가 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진짜 코인 때문에 힘드신 분들이 있으면 우리 같이 코인 공부하면서 돈 벌자는 취지의 방입니다. 흔히 뭐 돈을 내야 되는 리딩방, 금전 요구 그런 방 절대 아니고요. 우리 코인 하는 사람들 그냥 으쌰으쌰 하자는 취지예요. 코인이 사실 주식과 다르게 해외 자료가 굉장히 대부분이잖아요. 이거를 혼자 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의 영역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 알트코인이 이렇게 폭락을 하기 전에 고점에서 잘 매도를 했죠. 이게 가능했던 게 해외 전문가 여러 명이 서로 공유를 하고 이때는 매도하자라고 머리를 맞대고 정보 파악을 했습니다. 진짜 여기 구간에서 매수를 잘하고 고점에서 매도를 해서 엄청난 수익을 봤죠. 예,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방 사람들을 많이 모으고 있습니다. 소통방까지. 원하신 분들은 여기 해당하는 번호로 이제 문자 소통방이라고도 추가적으로 남겨주세요. 제가 누차 강조드리면서 말씀드리지만 금전적 요구 아예 없습니다. 그냥 제 유튜브 커뮤니티가 좀 더 커지길 바라는 마음에 이렇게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문자 소통방이라고도 남겨주시면 초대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하는데요. 여러분들 가상화폐 시장은 항상 굴곡이 크게 어느 시점마다 있었습니다. 하지만 코인들은 계속 우상향해줬어요. 우리가 포기만 안 한다면 기회는 항상 열려있다라는 거죠. 이왕 이 코인 힘든 시장 들어온 만큼 이겨내서 꼭 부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또한 이 투자 시장이 굉장히 막막했었는데 생각보다 빨리 기회들이 찾아오더라고요. 너무 조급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제 유튜브 계속해서 시청해주시면 같이 우리 공부하고 성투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진짜 금방 와요.
꼭 저한테 일정이랑 목표가 받아가서 대응 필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